자, 파이썬 설치를 해볼 건데, 자, 씨엠디라고 시작해서, 자, 시작, 요거 시작 누르시고 돋보기 누르시면, 돋보기 누르고 나서 영어로 씨엠디 한번 쳐보세요. 자, 이거 검색 말고, 자, 씨엠디 명령 프롬프트라고 뜨시면 돼요. 자, 요거를, 자, 요런 화면이 나오면 됩니다. 자, 요런 화면이 나오면 되고요. 자, 여기 돋보기 누르시고 영어로 씨엠디 치면 명령 프롬프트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 누르시고, 네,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씨엠디 누르고 여기에 파이썬 하고 마이너스 대문자 V 쳤을 때 저는 나와요. 저는 설치를 했기 때문에 나오는데, 어, 요게 만약에 안 나오시거나 뭐 이런 명령어 없다, 막 이상한 요런 저랑 똑같이 안 나오면 설치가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파이썬 삼 점 일이 점 사인데 저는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아마 대부분 개인 컴퓨터 하시거나 뭐 따로 설치를 안 하셨다면 설치가 안 되어 있으실 거예요. 자, 인터넷에 파이썬 치시고요. Welcome to Python org 여기 눌러주세요. 자, 여기 눌러서 파이썬 들어오시고 다운로드 탭에 오신 다음에, 자, 윈도우면 자동으로 download for Windows use 있죠. 요거 누르시면 돼요. 삼 점 일이 점 사 버전. 자, 요거 누르시면 다운로드 되고 요거 실행해서 설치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파이썬 검색하고 누르고 들어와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다운로드 누르면 버전별로 내가 원하는 버전으로 다운받으실 수도 있고, 어, 맥을 쓰시면 맥으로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을 텐데 혹시나 내가 쓰는 운영체제로 설정이 안 되어 있으면 눌러서 들어가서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가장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 설치가 저는 잘 됐고, 자, 얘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뜰 거고요. 뜰, 저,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뜨는 건데, un, uninstall해서 기존 걸 좀 지우고 싶으시다 이러시면, 어, 지우셔도 되고, 뭐 수정하고 싶으면 수정해도 돼요. 자, 일단 uninstall해서 한번 싹 지웠다가 다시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지웠고 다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stall now 하시고요. 자, 여기 밑에 user admin 어쩌고저쩌고 있는 거랑 add python path인데 요거 둘 다 체크해 주세요. 자, 요거 둘 다 체크해 주시고요. 자, 요거 하고 install now. 자, 밑에 체크 두 개 다 해주시고 install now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다려 주시면 설치가 돼요. 자, 이렇게 성공하면 setup was successful이라고 뜨고요. 자, 요 파이썬 마이너스 마이너스 버전을 씨엠디 창 쪽에서 한번 쳐보시고요. 복사 붙여넣기가 조금 키가 달라요. 여기서는 컨트롤 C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인스, 그 Shift Insert 누르셔야 됩니다. 예, 복붙에서 다르고 만약에 키가 좀 어려우시다 하시면 우클릭하시고 우클릭하신 거에 보- 붙여넣기 뜨시면 그걸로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쳤을 때 삼 점 일이 점 사 버전이 잘 뜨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다.